락드림의 소리꾼 이밝음 씨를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락드림 팀이고요. 저는 락드림의 소리꾼 이밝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광진문화재단의 나루랑 버스킹, 저희 락드림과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어, 공연을 이어가기에 앞서서 저희 팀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팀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Republic of Korea Dream이라는 약자를 써서 대한민국의 꿈을 노래하고자 만들어졌고요. 또 한 가지 뜻은 즐거운 락자 한자를 써서 즐거운 음악을 드립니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가 준비한 창작곡은요, 바로 사랑가를 모티브로 한 곡입니다. 바로 제목이 춘향과 몽룡의 사랑 이야기를 담았다 해서 춘몽이라는 창작곡을 또 발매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 곡을 들으시면서 누군가의 성춘향 그리고 누군가의 이몽룡이 되시는 상상을 하시면서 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얼씨구 하면 다 같이 좋다라고 한번 해주실까요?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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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추임새도 또 곁들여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어서 춘몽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맘 너로 깊숙이, 내 맘 너로 가득히 스며 들어간다, 타고 들어간다. 그두 사랑이 사랑 어화 둥둥 내 사랑, 우리 둘이 사랑 타랑 사랑가로 놀아보자. 동글동글 수박 꽃봉지 떼뜨리고 강릉 배창을 무엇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점은 굽다 간간지 술로 먹으냐느냐. 이리 오너라 저리 가거라 먹고 놀자. 사랑 내 사랑 사랑 내 낭.
이리 오너라 저리 가거라 업고 놀자. 사랑 내 사랑 사랑 내 낭구. 자, 제가 얼씨구 하면 다 같이 좋다라고 해주실까요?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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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두 사랑 내 사랑 어화둥둥 내 사랑 우리 사랑 타가 사랑가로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저리 가거라 업고 놀자. 사랑 내 사랑 사랑 내 낭구. 이리 오너라 저리 가거라 업고 놀자. 사랑 내 사랑 사랑 내 낭구. 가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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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태를 보자. 박수! 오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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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를 보자. 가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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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를 보자. 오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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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를 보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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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많이 괜찮아. 우리는.